오늘은 포항에 있는 오어사 여행 중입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오어사의 유래가 남달라요. 원효대사와 혜공대사가 이곳에서 머물면서 두 분이 재미로 고기를 잡다가 놓아주면서 지금으로 말하자면 경기죠. 그런 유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경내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사찰 같은 데는 오면요 편안해요. 사람도 많지 않죠. 시끄러운 세상과 조금은 단절된 그러한 산사? 굉장히 넓어요. 단청이 오래돼 갖고 새로 그대로 보존이 되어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는 대웅전이네요. 저는 이렇게 이쪽 오어사 쪽에 원효대사와 혜공 스님 대사님의 물고기 경기를 했다는. 바람이 오늘 조금 불고 있네요. 저 밑에 가면 저수지가 있더라고요. 이 물길을 따라서 내려가다가 둘레길이 굉장히 넓더라고요. 그러니까. 풍경 소리를 참 좋아해요, 저는.
바람이 많이 부네요. 이렇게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은 이번에 저희 할머니가 마지막 가시면서 홍천 성당 그 묘지에 오래전에 잠드셔 계신 묘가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를 한번 가보고 싶었는데 좀 이따가 강원도 갈 적에 그때 들려서 가기로 하고요. 여기 불떼기가 데리고 다니니까 이렇게 다닙니다. 저는 포항에 있는 곳. 여기는 주차장 들어오는, 오늘도 평일인데도 주차장이 많이 붐벼요. 여러분들 한번 같이 읽어보실까요? 장난 아니에요. 자, 경내 여기까지 일단은 보여드렸습니다.